Squeeze 정리부터 증명하려고 하는데요. 이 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교재 본문의 16페이지에 보면 일반화된 수열의 극한에 관한 정의가 있습니다. 이 정의를 이용해서 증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복습 삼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화된 수열의 극한에 관한 정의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이 알파입니다. 라는 말의 의미는 다음 같은 명제와 동치입니다. 대문자 L을 뒤집어 놓은 건 임의라는 뜻이에요. 임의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그리고 요거는 이 기호는 대문자를 옆으로 돌려 쓴 건데요. exist, 존재한다는 말의 뜻을 이렇게 살짝 수학기호로 바꿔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를 돌려서 수학 고유의 기호를 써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n은 자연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s.t.은 such that의 약자를 쓴 거예요. that 이하의 명제를 만족하는 뭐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자, 이제 요 아래 명제를 만족하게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면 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명제를 마저 완성시킨다면은 이 n보다 더 큰, 여기 등호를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됩니다. 등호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소문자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또는 같은 이렇게 된다면은 an 일반화 an 그리고 극한값의 차, 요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다. 이것이 바로 수열의 극한에 관한 일반화된 정의입니다. 자, 임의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이렇게 되는 P면 Q이다를 만족하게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면 수열의 극한은 알파가 맞다라고 정의를 하도록 할 거거든요. 자, 일반화된 이 수열의 극한에 관한 정의를 이용해서 이 squeeze 정리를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런 대소관계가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an보다는 cn이 더 크고 cn보다는 bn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대소관계가 성립하니까 이 식 양변에다 일정한 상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겠죠. 자, 그래서 an-알파하고 cn-알파 그리고 bn-알파의 대소관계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이 사실로부터 우리는 이 가운데 있는 cn-알파의 크기는 당연히 이 값의 크기하고 이 값의 크기 대소관계로 되어 있습니다만 얘보다 얘가 작고 얘보다 얘가 큽니다. 그런데 얘가 예를 들어서 음수이고 얘가 양수가 된다면은 이 값의 크기가 이 값의 크기보다 더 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해서 cn-알파의 크기는 an-알파의 크기와 bn-알파의 크기 중에서 맥시멈 값을 넘지 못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거의 크기와 이거의 크기 중에서 둘 중에 큰 쪽을 당연히 넘지 못하게 돼요. 여기까지가 됐죠? 자, 이 부등식으로부터 우리는 이런 관계를 하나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한편 문제의 가정으로부터 an의 극한은 알파이고 bn의 극한이 알파라 얘기를 했기 때문에 an의 극한이 알파라는 얘기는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이 존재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입실론을 먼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입실론을 임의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의 가정으로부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이 알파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이것이 성립한다는 얘기를 했었으니까 적당한 자연수가 존재하겠죠. 그 자연수를 편의상 n1이라 놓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주어진 입실론에 대해서요. 여기 보면 이 정의대로 충실히 따른다면 입실론 일단 양수라 놨거든요. 그러면 이제 글로 쓰면서 하겠습니다. 이 주어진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풀어서 쓰면 이런 말이에요. 이거에 대하여 자, 이제 P면 Q이다를 만족하는 자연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글로 쓰면 돼요. 그래서 우리 N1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이면 AN 마이너스 그리고 알파의 크기가 입실론보다 작게 되는 이것을 만족하는 아주 큰 자연수 N1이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수학교를 간결하게 쓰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걸 쭉 풀어서 쓰면 이런 말입니다. 또한 문제의 가정으로부터 limit bn의 극한도 알파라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임으로 이 사실로부터 이 주어진 똑같이 주어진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n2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이면 이제 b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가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n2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반화된 수열의 극한에 관한 정의로부터 이렇게 되는 자연수 n1과 이렇게 되는 자연수 n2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n1과 n2 중에서 누가 더 큰지 대수관계를 구별해 봅니다. 그 중에서 큰 쪽을 이제 우리는 n이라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n보다 큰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요거이면 우리의 관심은 뭘 보일 생각이냐면은 cn의 극한이 알파보다 cn의 극한이 알파와 같다는 것을 보여야 되거든요. Cn의 극한이 알파와 같다는 얘기는 n보다 더 큰 어떤 n에 대해서 cn-알파의 크기가 입실론보다 작다는 것을 보여야만 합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서 cn-알파의 크기는 요 1번식으로부터 이제 다음 같은 것을 생각할 수 있네요. cn-알파의 크기는 주어진 이 1번식에 의해서 본다면 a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와 그리고 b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 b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 자, 이제 그런데 잘 보면 요 위의 식으로부터 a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는 입실론을 넘지 못하고요. 그리고 bn 마이너스 알파의 크기도 입실론을 넘지 못하니까 얘 크기 입실론 못 넘죠. 얘 크기도 입실론을 넘지 못하니까 둘 중에 큰 거를 선택한다 했으니까 이게 크면은 얘가 결국 얘 때문에 입실론을 넘지 못하고요. 만약에 얘가 더 크다라고 가정한다면 얘 크기가 결국 얘 때문에 입실론을 넘지 못하니까 어느 경우든 간에 얘네들을 전체는 입실론을 넘지 못합니다. 자, 이제 확인해 보니까 cn-알파의 크기가 입실론을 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 이 말의 의미는 곧 뭐가 되겠어요? limit, 결과적으로 cn의 극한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cn의 극한은 알파이다 라는 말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squeeze 정리가 이와 같이 증명이 됐습니다.